개인적으로는 우리 50대, 60대부터 그 이상의 노년층들이 성교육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사실 우리 세대만 해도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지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성에 대한 인식이 정말 형편없거든요. 자녀들 다 낳았으니 이제 성관계 그만해도 된다는 분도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시니어들을 위한 성교육 시간을 가져보려고요. 전문가들 의견을 바탕으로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19금 얘기가 될 거예요. 들어보시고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나이가 들면 인간관계가 좁아지고 줄어드는 대신 더 깊어져야 하잖아요. 가장 깊은 관계를 유지해야 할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부부 아내나 남편이잖아요. 뭐 이혼이나 사별하신 경우는 이성 친구가 되겠죠. 그런데 이런 사이를 가장 확실하게 유지해주면서 빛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섹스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소중한 섹스, 그러니까 부부관계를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포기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 사람 모두 성관계 하지 않고 살아도 불만 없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죠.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부부 중 남편이나 아내 어느 한쪽은 원하는데 상대방이 거부하는 경우, 두 사람 모두 원하는데 몸이 안 따르는 경우가 해당이 될 거예요. 일단 원활한 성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솔직해야 해요. 잠자리에서 이건 좋고 이건 싫다 하는 의사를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욕구에 귀 기울여야 해요. 자신의 생각이나 취향과 다른 부분을 얘기한다고 해서 핀잔을 주거나 비난을 해서는 안 돼요. 60대 초반의 여성분이 상담했던 내용 중에 남편이 평생 애무란 걸 해준 적이 1번도 없다고 해요. 늘 관계를 시작하면 바로 직진해서 자신만 만족하고 끝내버려서 아내는 성적인 만족은 포기하고 그러고 살아왔대요. 그래서 의사가 왜 그동안은 애무해달라는 요구를 하지 않았냐고 물어봤어요. 젊어서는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게 얘기하면 자기가 밝히고 그러는 해픈 여자로 보여질까봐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얘기할 기회를 놓치니 점점 얘기하기가 힘들어지고 그게 굳어져서 이렇게 60이 넘을 때까지 왔다는 거예요. 안타깝죠. 상담의 뒷얘기가 나와 있지 않아서 아쉬운데요. 그래도 부부가 상담 후 아내의 욕구를 남편이 이해했다면 부부관계가 좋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쩌면 제2의 신혼을 맞았을 수도 있고요. 여성분들 중에 상담자처럼 여자는 순진하고 정숙해야 한다는 생각에 갇혀서 자신의 욕구를 드러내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 자신이 가진 여성성 섹시함 이런 걸 어필하지 못하고 나이만 들어가는 거예요.
또 남자분들 중에서도 내가 이런 걸 요구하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서 자신의 욕구를 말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나를 변태로 볼까봐 말을 못 꺼내는 거죠. 그런데 부부 사이에서 이런 얘기를 못하면 어디서 하겠어요? 상대방이 어떤 걸 해주길 원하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서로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하고 또 물어볼 수 있어야 해요. 물론 상대방이 원한다고 모든 걸 다 들어줘야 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들어줄 수 있는 부분이면 들어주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부분이면 이건 힘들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상대방의 의사를 확인했으면 또 존중해주는 게 맞고요. 서로 간의 절충점을 찾아가는 거죠. 내가 원하는 바를 솔직하게 표현할 수 없고 매번 관계가 붕어빵 찍어내는 것처럼 정해진 틀 안에서 똑같이 진행된다면 그게 재미있겠어요? 그건 성관계가 아니라 그냥 노동이에요. 나도 재미없지만 상대방도 역시 재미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해야 해요. 잠자리를 잘한다고 얘기할 때 어떤 게 잘하는 거겠어요? 흔히 테크닉이 좋은 걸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잠자리를 잘한다는 건 남편은 아내의 욕구를 이해하고 만족시키려 노력하는 걸 의미하고요. 아내도 마찬가지로 남편과의 관계를 즐겁게 받아들이는 걸 의미한다고 생각해요. 부부가 이렇게 성관계를 즐길 때 그게 잠자리를 잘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데 아무리 솔직하면 뭐해요? 남편이 서질 않는데요. 또는 토끼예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발기도 잘 되고 아내가 만족하도록 테크닉까지 좋은 남편이면 더 좋겠지만 대부분의 남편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점은 그렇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만족스러운 성관계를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요즘 신기하고 다양한 성기구들이 넘쳐나요? 그 많은 성기구들 중에 나를 만족시켜줄 기구 하나쯤 없겠어요? 찾아보면 분명 있어요. 인터넷에서 이런 거 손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인터넷 구매가 힘들다 하시면 동네마다 성인샵들 있으니 부끄러우면 마스크 쓰고 이런데 쇼핑도 해보세요. 주인한테 물어보면 생각보다 친절하게 설명도 잘해주거든요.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비아그라나 시알리스 같은 발기부전 치료제도 있고요. 비뇨기과적인 시술도 고려해 볼 수 있겠죠. 물론 이런 모든 방법들을 다 활용하신다면 더 좋을 거고요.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으신 분들 있을 텐데요. 우리 몸에 문제가 생겨서 아프다면 어떻게 하세요? 어떻게든 그 아픈 걸 고쳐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부부간의 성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부부 사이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당연히 개선을 해나가야죠.
아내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폐경 후 윤활력이 잘 안 나오고 성교통으로 관계가 힘들다고 호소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윤활제나 호르몬제, 산부인과적 시술 등 찾아보면 해결 방법은 있어요. 또 부부관계가 서로 만족하고 즐거우면 되는 거지 꼭 삽입 섹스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솔직하고 야한 대화도 해보고 원하는 색다른 의무도 요구해보고 다양한 기구도 체험해보세요. 머리가 좋은 사람이 요리도 잘한다고 얘기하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머리가 좋은 사람이 섹스도 잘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꼭 IQ가 높고 하는 게 아니라 섹스에 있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창의적인 사람이 더 즐거운 관계를 가진다는 생각이에요. 부부 사이의 애정도를 측정할 수 있는 부분이 대화와 섹스잖아요. 부부간 대화가 잘 되는 커플은 대부분 섹스도 원활한 경우가 많고요. 반대로 대화가 없는 부부는 역시 섹스도 거의 안 하고 지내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도 가능하겠죠. 먼저 섹스가 잘 되면 서로 대화도 잘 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두 사람이 섹스에 대해서 좀 더 가벼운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대화도 가벼운 마음으로 해야 티키타카가 잘 되듯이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관계를 굉장히 진지하고 성스럽게 무슨 의식 치르듯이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래서는 즐거울 리가 없잖아요. 물가에서 서로 물장난치는 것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부부관계를 재미있는 놀이라고 생각해야 해요. 이게 놀이처럼 가볍고 즐거워야 관계를 가지는 것도 자연스럽고 부부 생활이 풍요로워지면서 애정도도 높아져요. 나이 들어서 부부가 이렇게 즐겁게 놀 수 있는 시간이 이 시간 말고 따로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항상 만족해야 한다. 상대방을 만족시켜줘야 한다는 오르가즘 강박에서도 벗어나세요. 놀다 보면 정말 즐겁고 만족스러울 때도 있지만 때에 따라서는 이런저런 사정으로 놀이가 흐지부지 끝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부부관계도 딱 그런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오르가즘에 대한 환상에서 벗어나 서로가 같이 잘 놀았으면 된 거예요. 이번에 만족 못하면 다음에 하면 되고 언제든 가능하다는 가벼운 마음으로 관계를 가져야 오히려 더 즐거운 법이거든요. 또 나이가 들면 체력적인 부분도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젊어서처럼 열정적으로는 아무래도 힘들어요. 그래서 서로의 건강 상태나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배려해주는 것도 필요해요. 내가 체력이 된다고 시도 때도 없이 들이대면 상대가 힘들어 할 수밖에 없어요. 주 1회나 한 달에 몇 회 이런 식으로 서로의 체력에 맞춰서 횟수를 정해두고 한다면 서로 부담이 덜하면서 그날에 집중하게 될 거예요. 지금까지 나이 들어서 노년의 성생활에 관한 얘기를 나눴는데요.
여러분들이 부부관계에 있어서 좀 더 솔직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놀이처럼 즐길 수 있다면 나이가 몇이든 상관없이 부부 사이는 100% 더 좋아질 거라고 장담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자신의 의견이나 궁금한 점 그리고 원하시는 요청사항 남겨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몇 살까지 사랑을 나눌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교육생 나이 고하를 막론하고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요, 문지방 넘을 힘만 있으면요라는 대답이 나오고 좌중에는 와르르 웃음이 쏟아지곤 한다. 교육생들이 이렇게 답을 하면 나는 또 묻는다. 80세가 된 어머님께서는 아직도 아버지와 섹스를 하고 계시겠죠? 그러면 교육생은 겸연쩍게 웃으면서 무슨 말이냐는 듯 손사래를 친다. 섹스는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지만 60세가 되신 부모님이나 80세가 넘으신 조부모님은 안 하신다는 것이다. 이미 중년에 접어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 놀랍게도 내 주변엔 80세가 되었어도 일주일에 한 번은 사랑을 나누고 있다는 행복한 어르신이 꽤 많다. 2015년 유엔은 인간의 발달 단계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발표했다. 만 19세는 여전히 청소년이지만 놀랍게도 65세까지는 청년이고 75세까지는 장년, 85세까지는 중년, 그 이후가 노년이라는 것이다. 그리고 100세 이상은 많이 사신 분이란다. 나라에서 나이가 들었다고 이런저런 혜택을 주는 시기가 65세 기준이라 보통 그 나이가 넘으면 노년에 접어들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몸도 마음도 청년처럼 젊기만 하단. 또 매력 남녀를 보면 씩씩하게 열정과 사랑에 빠지고 싶다고 말하는 70대도 많다. 만약 다시 사랑에 빠진다면, 그래서 멋진 섹스를 할 수 있다면, 내가 여전히 남자라는 걸 느낄 수 있다면 정말로 행복할 것 같아. 누군가를 보며 다시 설레는 마음이 생겨 사랑에 빠진다면, 내가 여전히 매력 있는 여자란 걸 느끼게 된다면 얼마나 멋지겠어? 라며 사랑하고 싶고 섹스하고 싶은 성욕은 정말 나이와 반비례하는 것일까? 성욕을 부추기는 호르몬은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인데 남성뿐 아니라 여성에게도 분비된다. 물론 남성에 비해 훨씬 소량이지만 그렇다고 여성의 성욕이 남성보다 부족하다는 증거는 없다. 남성은 30세가 지나면서 남성 호르몬이 1년에 23%씩 떨어진다.
이 호르몬 분비 저하는 나이 때문인 경우가 제일 많지만 자극이 없는 지루한 생활이 이어지거나 운동도 하지 않고 소파에 붙어서 TV만 본다든지 단백질을 너무 적게 섭취한다든지 규칙적으로 섹스를 하지 않을 때 더욱 저하된다. 그러므로 성욕을 부추기는 호르몬이 꼭 나이와 반비례한다고 볼 수는 없다. 나이가 들어도 피돌기가 잘 되는 사람은 발기에도 문제가 없는 것처럼 여성 역시 폐경을 겪으면서 호르몬 수치가 조금씩 떨어진다. 하지만 난소를 적출하지 않는 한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는다. 폐경이 되면 일시적으로 성욕이 급격히 줄기도 한다. 그래도 규칙적으로 사랑을 나눴을 때 이조차 서서히 회복되어 폐경 후에 오히려 더 자유롭고 멋진 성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분도 많다. 노화에 따른 성욕 저하와 폐경에 따른 에스트로겐 분비 감소로 사랑을 나누기가 불편하다면 의학적으로 호르몬 보충요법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물론 전문가와의 상담이 필요하다. 남성에겐 테스토스테론, 여성에겐 에스트로겐을 경구약이나 크림, 주사 등을 통해 보충하면 성욕이 더 강하게 일어나고 질건조나 질위축 현상을 완화해주기도 하므로 좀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면 좋겠다. 노년의 섹스는 아무래도 감각이 점점 둔해지고 파트너에게 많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변화를 주고 색다른 자극을 만들어 보는 게 필요하다. 나이 들어 하는 섹스는 여성이 남성을 주도적으로 이끌고 더 많은 일을 할수록 만족도가 높아진다. 익숙한 애무 방식에서 벗어나 섹스토이를 함께 사용하고 때로는 에로 영화를 함께 보는 것도 크게 도움이 된다. 전에 하지 않던 야한 농담도 상대가 불쾌해하지만 않는다면 새로운 자극이 된다. 그동안 전혀 가보지 않았던 모텔을 이용해본 노년의 부부들이 꽤 만족해하는 건 그 때문이다. 또 이국적인 곳으로 낭만 여행을 떠나 둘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여유로운 노년이 주는 선물이다. 이렇게 그간 해보지 않았던 낯선 자극을 준비하기도 하고 편안한 익숙함을 주고받으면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건 젊은 커플이 누리지 못하는 오래된 커플의 강점이다. 나이 든 사람들이 받아들여야 하는 것은 노년의 섹스가 상대의 벗은 몸을 보기만 해도 가슴이 뛰면서 당장 발기가 되고 파트너와 키스만 해도 정신이 몽롱해지고 호흡이 가빠지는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같을 수가 없다는 점이고 그럴 필요도 없다. 연륜이 쌓이고 경험이 많아지면서 우리는 섹스의 목표가 단지 성기 결합에 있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무엇보다 나이가 들면 천천히 지구력으로 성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이다. 꼭 매번 사정을 하지 않아도 지구가 멈추는 것 같은 오르가슴을 자주 느끼지 않아도 함께 해온 익숙함이 더 편안하고 따뜻한 만족이 될 수 있지 않은가. 노년의 섹스에는 서로에 대한 연민과 오랫동안 인생의 동반자로서 지내온 신뢰가 좋은 연료가 된다. 몸과 마음의 온기를 나눈다는 것, 다정한 눈빛을 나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멋진 섹스다.